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요, 국내 우울증 환자가 100만 명을 넘어섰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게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서 나온 건데요. 2022년입니다. 2022년에 100만하고도 744명이 우울증으로 진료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여기서 우울증 진단을 받은 분들 중에서는요, 20대 여성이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 제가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남성분들도 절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로 인한 자살률이 문제가 되는데, 자살률의 경우에는 반대로 남성이 압도적으로 2배 가까울 정도로 남성이 압도적으로 또 많았습니다. 진단의 수치 자체는 여성이 높지만 실질적인 우울증의 강도나 압박은 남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남녀를 이제 가릴 게 아닙니다. 제가 러닝 라디오를 올해 초에 하면서부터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죠. 지금 남녀를 가리지 않고 우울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울증 얘기가 나오면 항상 또 저희들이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우울증에 달리기가 굉장히 좋다. 운동이 굉장히 좋다. 운동 중에서도 특히나 달리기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드렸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 자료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울증 환자가 항우울제를 먹는 게 좋으냐 아니면 운동을 하는 게 좋으냐, 여기에 대해서 연구가 좀 많이 진행이 됐는데요. 네덜란드에 있는 암스테르담 브리에데 대학교 연구팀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유럽 신경정신약리학회 학술대회에서 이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결론부터 좀 얘기 드리자면요. 달리기의 정신적 신체적 개선 효과가 전반적으로 더 낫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히 좀 저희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더 낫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신체적 개선 효과를 합친 것이기 때문에 실제 정신적 효과만 따지고 본다면은 어떤지도 한번 저희가 확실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달리기라는 운동은요, 약물을 복용한 것과 불안 증상을 누그러뜨린 데에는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운동이 주는 추가적인 효과가 있죠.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신체적 개선 효과, 체중을 줄인다든지 체지방을 줄인다든지 혈압을 좀 낮춘다든지 심폐기능을 개선한다든지 이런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달리기가 조금 더 앞선다라는 겁니다.
자, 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16주 동안 항우울제를 이제 먹은 그런 그룹과 달리기라는 그룹을 비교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결과가 항우울제를 택한 그룹이 달리기를 택한 그룹보다 우울증이 약간, 살짝인데 약간 더 심했다고 해요. 이게 줄어들긴 했지만 우울증 정도는 살짝 더 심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겁니다. 그러면 달리기를 하면 되겠네요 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실험에서 16주라는 실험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 달리기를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요, 중도 탈락률, 중간에 이걸 내가 더 이상 못하겠다라면서 그만두는 사람 있죠. 그만두는 사람들의 그 비중은 달리기가 훨씬 더 높았다고 합니다. 달리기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우울증에 굉장히 도움이 되긴 하지만 아무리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도 중간에 그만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어느 정도였냐. 항우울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이 연구를 끝까지 가신 분들이 82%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100명 중에 82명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항우울제를 지속적으로 16주 동안 복용을 했다는 건데요. 달리기 하시는 분은 <laughs> 고작 52%, 그러니까 딱 절반입니다. 절반 정도만 살아남고 나머지 절반은 달리기를 하는 걸 중간에 포기를 했다는 거죠. 이렇게 본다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탈락률은 높았지만 어쨌든 달리기를 하신 분들은 아까 얘기 드렸던 그런 어떤 지표들이 훨씬 더 좋아졌고요. 또 재미있는 건 한 가지는 그겁니다. 근데 항우울제를 복용하시는 그 82% 분들 있죠. 그분들의 경우에는 어떤 또 문제가 한 가지 생겼느냐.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건강 지표가 좋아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항우울제를 복용하신 분들은 건강 지표가 오히려 나빠졌다고 합니다. 신체적 상태가 더 나빠지고 달리기를 하신 분들은 신체적 상태가 훨씬 더 좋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달리기를 하는 게 좋으냐 굉장히 헷갈리기 시작하는데요. 재밌습니다. 어쨌든 이 결과를 보면서 제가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좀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환자들에게 달리기를 하면 좋아요. 달리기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좋은 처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사분들도 달리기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동시에 이제 항우울제 약도 같이 처방하기도 하는데요. 단순히 달리기가 이러이러하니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다는 거죠. 신체 활동을 시작을 좀 할 수 있게 격려해주고 지원해주는 거, 그리고 그것을 제일 중요한 게 이건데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감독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뭔가 달리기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장치를 그분이 스스로 마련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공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좀 많이 했냐면요.
앞으로 민티런 러닝 라디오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시작하고 지속적으로 유지만 할 수 있게 되면 정말 건강에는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되지만, 이번 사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저희들이 예상할 수 있다시피 그게 좋다는 건 알지만 문제는 끝까지 하지 못하는 거니까 그걸 어떻게 하게 하느냐. 이게 이제 저희처럼 달리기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아니면 소위 말하는 달리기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사람들이 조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어떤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달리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서로 격려해주고 독려해주는 그런 커뮤니티 운영을 멤버십 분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지만요. 차후에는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혹시 약간 그런 우울증 증세가 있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런 이유들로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해보라고 좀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냥 달리기를 하라고 얘기하는 것에서 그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그분들이 달리기를 지속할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힘이 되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 달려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